봉사활동은 나눔이라는 그 말보다는 봉사활동을 함으로써 얻어지는 삶의 활력, 기쁨, 즐거움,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.
조금이라도 돕고 싶고 어, 뭔가를 하고 싶어서 제 마음의 행복과 보람을 느끼고 싶어서.
이왕 시작한 거 뭐 많지도 않는 금액이고 해서 그냥 뭐 여기 삼 단지 사는 동안만큼은 그냥 하려고 마음 먹고 있어요.
어, 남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는 그런 마음이 참 너무 좋고, 여러분들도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봉사란 자기 보람을 느끼고 자기 행복을 느끼는 거지 꼭 남을 위하는 것만은 아니거든요. 그것이 꼭 자기 행복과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꼭 권하고 싶습니다.
도와주는 건 어디까지나 조금 저 흐뭇한 마음이죠. 예. 더 못해서 산이지. <laughs>
봉사하시는 분들, 앞으로 봉사하시고 생각하시고 계신 분들, 모든 분들이 다 함께 어, 열심히 이렇게 지역을 위해서 일하시는 중리복지관과 힘을 모아 이런 봉사활동을 계속 할 수 있도록.
내가 조금이라도 노력해서 또 조금 이제 또 뭐 뭐라고 해야 되나, 조금이라도 소득이 있으면 소득이 있는 만큼 또 좀 더 많이 도와주고 싶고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어요.
안녕하세요. 중리종합사회복지관 자원봉사자 후원 담당자 이임입니다. 여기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중리와 함께해 주신 자원봉사자 후원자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지금부터 육십 초 챌린지를 진행합니다. 챌린지를 진행하다가 육십 초가 지나는 순간 다 함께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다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! 어, 소리가 작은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연습합니다. 하나, 둘, 셋! 자, 이렇게 챌린지를 진행하다가 육십 초가 지난 순간 다 함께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육십 초 챌린지를 시작합니다.
한 해 동안 저희 중리종합사회복지관의 사랑과 나눔을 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내년에도 함께해 주실 거죠? 늘 감사합니다.
다음은 경로식당입니다.
우리 어르신들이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게 후원 봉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다음은 어린이집 차례입니다. 후원자님, 자원봉사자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.
다음은 우리 복지관 직원들입니다.
자원봉사자님, 후원자님,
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
관심과 사랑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은 신동호 과장님입니다. 빨리 가!
빨리 빨리 빨리!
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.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육십 초가 되면 박수를 쳐주시면 됩니다. 후원자님, 자원봉사님들 감사한 마음 잘 전달 받으셨을까요? 우리 복지관과 함께해 주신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. 내년에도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니, 너무 오버했어? 됐어요? 떨려.
떨리죠? 다음은 어린이집 차례입니다.
잘못하다가
같이 하실래요?